안녕하세요. 예뻐지는 시간 여행 닥터오블리 오영주입니다. 요즘 모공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? 피부결도 안 좋아 보이고 화장도 들뜨고, 그런데 모공은 관리만 잘해줘도 눈에 띄게 좋아질 수 있어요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모공이 넓어지는 진짜 이유, 그리고 모공을 쫀쫀하게 만드는데 효과적인 시술과 생활습관까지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모공이 넓어지는 이유는 단순히 피지가 많아서만은 아니에요. 그 외에도 피부 탄력 저하, 자외선 노출, 잘못된 세안 습관 등이 모두 복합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. 모공이 넓어지는 데는 생활 속 습관도 아주 큰 영향을 줍니다. 가장 흔한 습관 중 하나는 손으로 얼굴을 자주 만지는 것인데요. 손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유분, 먼지, 세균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자극들이 피지 분비를 더 활발하게 만들고 모공을 막으면서 넓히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또 한 가지는 강한 세안입니다. 모공을 줄이겠다고 너무 자주, 너무 세게 문지르면서 세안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. 오히려 피부 장벽이 손상돼서 피부가 더 민감해지고 피지가 더 많이 분비되는 악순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기름 종이를 너무 자주 쓰거나 피지를 억지로 짜내는 습관도 피해 주셔야 합니다. 기름 종이를 자주 사용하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오히려 더 많은 피지를 분비하게 만들고, 무리해서 압출하는 건 염증이나 흉터, 그리고 모공 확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쌓이면 피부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보시고 내 습관 중 바꿔야 할 부분이 없는지 꼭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저는 다양한 모공 치료 장비들도 정말 좋아하지만 그 중에서도 1순위로 추천드리는 시술은 바로 스킨보톡스인데요. 이 시술은 일반 보톡스처럼 근육을 마비시키는 게 아니라 진피층에 아주 소량의 보톡스를 넓게 퍼지도록 주사하는 방식입니다. 스킨보톡스는 피부 속 콜라겐을 자극해서 피부결이 매끄럽고 탄력 있게 바뀌도록 도와주고 피지 분비도 조절해주기 때문에 모공이 눈에 띄게 작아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도 있어요. 시술 후 보통 1, 2주 정도 지나면 피부가 쫀쫀해지면서 잔주름도 좋아지고 피부톤까지 환해지는 걸 느낄 수 있고요. 무엇보다도 표정이 부자연스러워지는 걱정이 적은 시술이라 처음 시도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받아보시기 좋습니다. 지속적인 시술을 통해 콜라겐의 질이 점점 더 좋아지기 때문에 단기 효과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피부 탄력 관리에도 도움이 되는 시술입니다. 만약 리프팅 효과까지 원하신다면 울세라나 슈링크 같은 초음파 리프팅과 함께 병행하시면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.
네, 병원 시술도 중요하지만 일상 속 홈케어만 잘해도 모공 관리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건 바로 올바른 세안과 각질 관리입니다. 우선 세안은 너무 자주 하거나 자극적으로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과도한 세안은 오히려 피지 분비를 자극해서 모공을 더 넓게 할 수 있거든요. 미온수로 부드럽게, 아침엔 가벼운 물세안 정도로 충분합니다. 또 하나는 각질 관리인데요. 피부에 각질이 쌓이면 피지와 섞이면서 모공을 막고 점점 넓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일주일에 1, 2회 정도 자극이 적은 필링 제품이나 각질 토너로 정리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요즘 많이들 사용하시는 레티놀 제품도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. 레티놀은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고 모공 주변 피부를 탄탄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초반에는 저농도부터 시작해서 피부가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만약 욕심을 내서 처음부터 고농도로 많은 양을 사용하신다면 오히려 피부를 상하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주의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자외선 차단 정말 중요합니다. 자외선은 콜라겐을 파괴해서 모공을 더 쉽게 넓어지게 만들기 때문에 아침에는 꼭 선크림을 꼼꼼히 발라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이렇게만 챙기셔도 시술 효과를 더 오래 유지하시면서 집에서도 충분히 건강하고 탄력 있는 모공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모공이 넓어지는 원인부터 효과적인 시술, 그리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관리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렸는데요. 내 피부 상태를 정확히 알고 그에 맞는 시술과 홈케어를 병행하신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쫀쫀하고 매끈한 피부를 만드실 수 있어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생활 속 작은 습관부터 실천해 보시고요. 궁금하신 점이나 고민이 있다면 저희 오블리주 의원에 편하게 문의해 주세요. 오늘도 예뻐지세요. 닥터오블리 오영주였습니다.